여러분 안녕하세요. <laughs> 너무 웃기다. 야, 일단 보자. 빨리 봐봐. 소수라고 배웠어 얘들아? 소수? 소수. 소수점의 소수가 아니라 우리가 중1 들어가면 소수라는 걸 배워. 강균아, 소수가 뭐라고 그랬지?
어,
소수.
두 개.
맞아, 맞아. 두 개야. 뭐가 두 개였어?
약수가 두 개, 정수가 두 개,
네, 맞아요. 소수라는 거는 약수의 개수가
두 개,
두 개인 자연수를 말하는 거지. 보통 자연수 얘기를 하죠? 네, 자연수를 말하는 거예요. 소수, 약수의 개수가 두 개인 거 뭐가 있을까, 강균아?
3,
3 좋아. 3이 제일 작나?
2요,
2도 있잖아요. 2도. 약수의 개수가 두 개. 2, 3. 또 5 좋아.
5,
5. 또 7도 좋고요.
7,
또 9?
9, 아니, 9는
9는 약수가
11,
있잖아.
저기지. 9의 약수는 1, 3, 9 해서 3개잖아.
139,
9는 아니에요. 또 윤정이.
11, 11.
11?
네.
잘했어, 강균아. 1등 하겠다, 야. <laughs> 또 10?
14, 3이요.
3. 그러면 소수들은 다 홀수로 이루어졌나?
아니요.
아니죠. 너 끄덕끄덕 하지 않았어, 금방?
아니,
아니야. <laughs> 이렇게 돌린 거 아니었어? <laughs> 그러면 왜 소수들은 홀수가 아니에요?
2가 있어요.
2가 있으니까. 그러면 2를 제외한 소수들은 다 홀수로 이루어졌다. 그건 맞아요? 그건 맞죠? 2만 짝수고 나머지만 다 홀수로 이루어졌잖아요. 그쵸? 소수라는 거는 다시 말하면 약수의 개수가 두 개인 자연수가 제일 쉽게 표현하는 거고, 원래 뜻은 1과 자기 자신만을 약수로 갖는 자연수를 소수라고 그래. 그럼 1과 자기 자신을 약수로 가지니까 약수가 몇 개가 된 거야?
두 개.
그러면 두 개가 되는 거죠. 그쵸? 그러면 1은 소수야, 그러면? 1은 소수이다.
소수도 합성수도
맞았어, 틀렸어?
틀렸어요.
아니에요. 1은 소수가 아니죠. 왜 소수가 안 돼?
약수가 없어. 한 개밖에 없어.
약수가 없어요?
한 개밖에 없어.
1은 약수가 한 개이기 때문에 소수로 들어가질 않는 거죠. 그래서 소수를 정의할 때 1보다 큰 자연수 중에서 약수가 두 개인 수를 소수라고 합니다. 알겠죠? 정의를 내리자면 이렇게 알고, 그래서 1은 소수로 들어가지 않는다는 거죠. 또 두 번째 배우는 거는 뭘 배우냐면 우리가 합성수를 배워요. 합성수. 우리 합성수 기억난 사람? 개별로 다 들어가가지고 다 알잖아. 그치? 합성수가 뭐였죠?
두 개 이상.
두 개 이상? 하면 안 돼. 두 개 이상 하면 안 되지.
세 개 이상이.
세 개 이상.
세 개 이상이죠. 두 개 이상이면 여기로 들어갔잖아, 소수가. 소수가 두 개 들어갔는데 두 개 이상이면 두 개 포함되는 거니까 두 개는 하면 안 되고, 약수의 개수가 몇 개?
세 개 이상.
세 개 이상.
약수의 개수가 3개 이상인 자연수를 말하는 거지. 그거를 우리가 합성수라고 했죠. 약수의 개수가 3개 이상인 거죠. 그럼 뭐가 있을까? 예를 들어서 얘 빼고 쓰면 되죠. 그죠? 뭐 있어요?
15,
4, 4, 4.
아니, 작은 거부터 써보자. 제일 작은 합성수. 4. 4는 약수 몇 개야?
3개요.
1, 2, 4니까 3개. 그쵸? 아니, 작은 거부터 쓰자니까 8 전에도 있잖아.
6,
6, 아, 네.
6, 6. 약수 3개, 6.
8,
또.
10, 9.
왜 8은 왜 안 해?
8, 9,
8, 9. 나누어지는 수가 뭐 한 개라도 있으면 다 합성수로 들어가는 거지. 엄청 많지. 그치?
10.
이렇게 된 거를 이제 합성수라고 하는 거지. 그러니까 합성수는 또, 자, 그러면 1은 합성수로 들어갈까?
아니요.
1은 소수도 아니고 합성수도 아닌 거지. 그래서 합성수를 뭐라고 얘기하면 1보다 큰 자연수 중에서 소수가 아닌 수는 어디로 들어갈까? 지금